내가 주식을 투자하지 않고 내가 코인을 투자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고 관심도 사실 없어요. 부동산은 내가 안 갖고 있어도 부동산 값이 올랐다, 집값이 올랐다 그러면은 제 삶에 직결이 됩니다.
맞아요.
전세를 살든 월세를 살든 내가 부동산 투자를 안 해도 부동산 값은 또 그에 관련된 경제는 직결해서 저한테 영향을 주니까 사람들이 이제 관심을 갖게 되는 거죠.
음. 네.
시기적으로 볼 때 현재가 북한에서 춘궁기라고 불리는 봄철 식량 부족 시기에 해당하는데요.
네.
일반적으로 북한은 지금부터 유월 말 칠월 초에 어, 햇보리와 밀이 수확되기 전까지.
지금 쉬, 쉬- 쉬는 시간이잖아요.
네.
네 시에 이 부 오프닝하고 그다음에 일본 도로공사 연결하는 거 있거든요.
네. 네.
그리고 바로 기자님이에요.
네.
이 분 정도에 시작해서 십칠 분까지 하시면 돼요. 십오 분.
네. 대기하고 있으면 됩니다.
들어가서, 들어가서
아,
안녕하세요.
앉아 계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혹시 아나운서님 얼굴 공개 원하지 않으시면 제가 자막 처리, 제가 자막 처리를 할게요.
네, 공개 원하지 않아요.
<laughs> 제가, 네, 제가 다니면서 그냥 혼자 브이로그식으로 찍고 막 하거든요.
왜냐면 네, 그렇게 하세요. 예, 예, 왜냐면 저는 얼굴이 그런데 나올 얼굴이 아니에요.
그것도. <laughs> 그래서 이제 국장님께 여쭤봤더니 그냥 뭐 해도 된다고.
<laughs> 네, 핸드폰 하긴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잘 네.
그래서 오늘 제가 컨셉을 쉽게 재밌게, 예, 그냥 원고에만 의존하지 않고, 그러다 보면 이제 시간 늦어질 것 같은데 그러면 다음 주에 하면 돼.
어, 좋아요. 저 같은 사람이 들어도 오케이, 좋아요. 네, 좋습니다. 저 좋아요. 뭐 괜찮아요? 그러면 또 다음 주에 하면 되고.
그래서 이제 부동산 주제로 주로 하기로 해가지고, 오늘 혹시 늦어지면 뒤에 거 뭐 뒤에, 예, 그래서 쉽게 풀어가는 그런 느낌으로다가.
아유, 그럼요. 좋아요, 좋아요. 아유, 아유, 전혀. 네, 주말 생방송 정보쇼 이 부의 문을 열겠습니다. 대한민국 그리고 세계 경제 이슈를 부동산을 중심으로 분석하고 전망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코너 이름도 아무튼 부동산이거든요. 아, 시티타임스의 유은길 경제전문기자와 함께 이 시간 꾸며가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어, 경제 이슈를 좀 더 쉽고 좀 더 재밌게 풀어보겠다. 저희에게 먼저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네. 방송 제목도 이게 생방송 정보쇼잖아요.
네.
그러니까 정보는 좀 딱딱하고 건조할 수 있는데 이걸 쇼같이 편안하고 재밌게 이렇게 좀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근데 저는 일단 경제하면 어렵다 이 생각밖에 안 들어요.
네.
부동산 하면 어렵다. 뭐가 이렇게 자꾸 바뀌고 뭐 많이 달라지는지.
네, 이게 경제 그러면 어렵다. 거기다 이제 경제 이슈, 부동산 이슈 막 이렇게 하면 더 어려운 느낌이 드는데요.
아, 예.
이게 근데 우리의 생존과 사실 직결되는 문제고, 네.
알아야죠, 알기는. 음.
그 다음에 또 이제 행복하고 더 잘 살기 위해서는 뭐 알아야 되는 문제이기도 하고, 사실은 생활 속에서 많은 그 사례들을 통해 가서 설명을 하거나 알, 알게 되면은 굉장히 또 편안하면서 쉬운 주제일 수 있거든요.
그럼요.
그래서 이제 실생활에 적용되면서 또 주변의 실제 사례들을 중심으로 최대한 쉽고 재밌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자, 오늘은 이제 첫 시간이니만큼 그 워밍업 차원에서 이제 부동산이라는 게 도대체 뭐냐, 이런 관점으로 좀 전체적으로 좀 설명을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
음. 부동산 하면 저는 일단 뭐 땅이나 뭐 아파트 이런 게 생각이 나고 동산은 알겠고 부동산도 알겠는데 어, 오늘 설명해 주실 부동산은 그럼 어떤 측면에서 말씀을 해 주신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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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일단 부동산이 되게 중요하다는 건 제가 오늘 들어오면서 우리 최영조 피디 국장님 이제 인사를 했는데 바로 그냥 분양에 대해서 소상하게 좀 설명을 해주고 <laughs> 그리고 이제 주택이라는 게 사실 한국 사람이든 뭐 세계 사람이라면 무주택자 아니면 유주택자.
네. 네. <laughs> 아, 저한테도 좀 알려주세요. <laughs> 네. 음, 아니, 어쨌든 우린 집이라는 곳에 살고 있으니까.
네. 네. 집이라는 건 대단히 중요한 문제고, 이게 집뿐만 아니라 모든 문제에 있어서 부동산이 다 개입이 돼 있는 건데, 그걸 이제 오늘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우리 저 박경희 작가님도 제가 이제 부동산 관련해서 한국 경제, 세계 경제 좀 풀어보겠다 그랬더니, 아, 부동산으로 그런 경제 이슈를 다 풀 수가 있나요?
음. 네. <laughs> 네.
매주? 이렇게 <laughs> 말씀을 하셔서, 아, 그래서 오늘 제가 주제를 좀 부동산으로 좀 풀어서 설명하겠다 드리겠습니다.
근데 어찌 보면 그러니까 부동산은 우리가 편견이나 오해가 있는 거예요.
네.
매일 너무 부동산 얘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진실은 기본적인 건 따로 있는데 한 분야만 계속 생각을 했단 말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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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단 부동산에 대해서 왜 사람들이 그렇게 관심이 많냐. 첫 번째로 이제 우리 변호영 아나운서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동산과 부동산, 재산으로 따지면 또 둘로 나눌 수가 있는 거거든요.
네.
움직이는 재산하고 움직이지 않는 재산.
음.
근데 사람이라는 거는 묶어두는 강력한 재산을 갖고 싶어하는 게 인지상정이잖아요.
마음이 안정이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일차적으로 움직이지 않는, 내가 확실하게 볼 수 있고 어떤 세상에 무슨 일이 발생해도 흔들리지 않는 재산 하나가 필요하거든요.
부동산.
그러니까 부동산에 대해서 사람들은 사람이라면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다.
네. 네.
그래서 이제 부동산이 중요한데 이걸 좀 다른 경제적인 차원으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우리가 이제 대학으로 다시 돌아가면 생산의 그 경제활동 삼 요소라는 게 있는데 토지, 노동, 자본 요 세 가지가 있어야지 생산이 가능해집니다.
음.
그러니까 토지, 여기서 이제 땅이 이제 부동산이 되는데 우리가 경제활동을 한다 그러면은 인간의 이제 노동력이 필요하고 돈이 있어야 되냐, 금융 자본이 있어야 되고 여기서 빠지지 않는 게 토지거든요.
네. 그렇죠. 음.
땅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땅 그러면 우리가 편견이 자꾸 생긴 건데 아파트를 자꾸 생각을 한단 말이죠.
<laughs> 네, 맞아요.
집, 아파트 여기에 너무 매몰돼 있습니다.
네.
언론도 사실 책임이 있습니다. 매주 보도를 아파트값 위주로만 부동산 기사를 다루니까 이게 문제가 된다고 보거든요.
아. 네. 제일 피부로 와닿으니까.
네, 피부로 와닿으니까.
음.
근데 이제 피부로 와닿는 것도 말씀드릴게요. 농지, 산업단지, 공장, 빌딩, 사무실, 우리가 일하고 있는 이 일터 다 건물이고 부동산이거든요. 그 다음에 사실은 산과 바다, 하늘, 공간까지도 사실 부동산에서는 법적 개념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제를 다루거나 기사를 다룰 때 주제가 한두 가지, 아파트만 있는 게 아니다.
어.
그래서 이제 우리가 경제를 증진시키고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생산의 삼 요소인 토지에 대해서 다각도로 살펴볼 필요가 있다.
음.
이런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시, 시야를 일단 좀 넓혀야 되겠네요.
넓힐 필요가 있다. 예. 그래서 이제 경제 주제를 제가 그런, 어, 토지, 땅, 이걸 포함한 부동산을 가지고 경제를 좀 설명을 드리겠다.
알겠습니다. 음.
제가 이제 한 가지 예를 들겠습니다.
네.
자동차 같은 경우에 산업의 거의 종합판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렇죠.
왜냐하면은 움직이는 우리가 상품을 소유하고 싶은 욕구가 다 있잖아요. 상품을. 그 중에 가장 큰 상품이 자동차거든요. 그 자동차를 사람들이 다 관심 있게 봅니다.
네.
여기서 산업적으로 중요한 거는 자동차의 부품이 이만 오천 개에서 삼천, 삼만 개가 들어갑니다.
그렇다고 들었어요.
옛날에는 만 오천 개가 들어갔어요. 점점 부품이 더 많이 들어가요.
음.
왜냐하면 다기능이 필요해지니까. 전기차는 부품이 조금 덜 들어가요. 그렇게 자동차 산업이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왜? 중소기업이 이만 오천 개에서 삼만 개의 부품을 제공을 하니까 거기에 관련된 노동력이나 여러 가지 산업단지 이런 게 경제 파급력이 크기 때문에 결국 자동차가 발전한 나라가 선진국입니다.
그렇죠. 살 수 있으니까. 예. 네.
그래서 이제 당장 우리 머릿속에 떠오르면은 자동차 그러면은 독일, 일본, 또 우리나라가 지금 도전을 하고 있죠.
네.
그래서 자동차 산업이 발전을 하면 선진국이 된다.
음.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자동차를 포함한 더 큰 개념으로 가면 도시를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네.
도시라면 그냥 신도시, 옛날에 우리 뭐 일기 신도시, 이기 신도시, 뭐 분당, 뭐 일산 얘기해서 신도시를 얘기하는데 지금은 이게 또 스마트 시티 개념으로 가거든요. 그러면 도시를 발전시킨다는 게 어떤 상품을 넘어서 모든 상품이 포함된 게 도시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정부가 도시를 수출하는 데 상당히 관심을 갖고 있거든요.
도시를 수출한다.
해외로.
아.
우리가 도시를 설계해주고 우리가 어떻게 도시를 인프라를 꾸렸더니 한국처럼 이렇게 신도시가 발전을 한다.
음, 음, 음. 네.
이거에 대해서 중동이나 동남아 국가들은 한국을 되게 부러워해요. 한국의 도시를 어떻게 이렇게 개발을 빨리 하고 발전을 시켰냐.
그렇죠.
그래서 지금 국토교통부 같은 경우에 이 도시 수출에 대해서 관심이 많고 정부 부처들이 다 연관이 돼가지고 해외 쪽으로 도시 수출에 상당히 지금 드라이브를 걸고 있습니다.
음. 네.
이거는 그 도시 안에 인프라와 모든 산업이 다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한 나라의 모든 경제의 총량을 수출하는 그런 개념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결국은 부동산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으로도 살펴볼 수가 있다.
음. 그러니까 산업 경제적 차원으로도 부동산을 볼 수 있고.
네. 그 다음에 투자 상품으로 봤을 때 우리가 부동산 그러면은 다른 상품들하고 이제 좀 비교를 해볼 수 있는데요. 주식, 코인, 뭐 금, 요즘 뭐 원자재까지 다 투자를 하는데 아까 말씀하신 대로 부동산은 모든 사람들이 이제 관심이 있기 때문에 네.
예. 제일 관심 있는 분야죠.
그런데 중요한 거는 부동산에 투자를 하지 않는 사람도 집값에 관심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라는 거죠.
저요, 저요.
네.
<laughs>
예를 들어서 이제 주식이나 코인 같은 경우는 막 오르니 떨어지니 뭐 기사 나오고 뭐 뉴스도 뭐 나오고 그러지만 사실은 내가 주식을 투자하지 않고 내가 코인을 투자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고 관심도 사실 없어요.
그게 다 제 얘기입니다.
네.
예.
그런데 부동산은 내가 안 갖고 있어도 부동산 값이 올랐다, 집값이 올랐다 그러면은 제 삶에 직결이 됩니다.
맞아요. <laughs>
왜냐하면 무주택자도 전세를 살든 월세를 살든 하다못해 달방을 살든 어디를 가면은 하루 렌트 뭐 에어비앤비를 하든 이게 부동산 집값 또 건물 값에 다 영향을 받다 보니까 내가 집이 없어도 내가 부동산 투자를 안 해도 부동산 값은 또 그에 관련된 경제는 직결해서 저한테 영향을 주니까 사람들이 이제 관심을 갖게 되는 거죠.
음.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정치 사회 생활에서도 이게 결국은 연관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오늘 첫 순서라 이제 부동산을 좀 다각적으로 부동산이란 무엇이고 어떤 영향을 주는지에 대해 살펴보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부동산은 경제 영역일 뿐만 아니라 정치 사회적으로도 항상 중요한 이슈였던 것 같아요.
네. 네. 네네.
그러면 부동산의 정치 사회적 의미는 또 어떤 게 있다고 볼 수 있을까요? 이 부분도 좀 쉽게 설명해 주세요.
이게 땅 그러면은 역사적으로 뭐 인간이 태어난 때부터 봉건주부터 해서 소장민까지 해가지고 다 연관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땅을 가졌나 안 가졌냐 이게 계급을 형성하게 됩니다.
네.
그게 지금 현대사회에서는 우리가 인정하기 쉽지는 않지만 마음속으로 약간 이상하게 현대사회 계급 개념이 생겨버립니다. 유주택자냐 무주택자냐, 일주택자냐 다주택자냐, 강남에 사냐 비강남에 사냐.
음.
이상하게 부동산 소유 여부가 약간 사회의 계급을 형성하는 그런 이상한 느낌을 주거든요.
네.
근데 그게 말로 표현을 하진 않지만 결국 그게 정치적인 진보 성향을 갖느냐 보수 성향을 갖느냐 이런 쪽으로도 또 연결이 됩니다.
음.
그래서 이게 선거 시기가 되거나 정치적으로 민감한 시기가 되면 될수록 부동산이란 주제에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갖게 됩니다.
이 부분은 굉장히 예민한 부분인데요.
아주 예민한 부분입니다.
예.
그래서 이게 다루기도 상당히 어려운 주제고 이렇다 저렇다 얘기하기도 어려운 부분이지만 이렇다 보니까 사람들이 관심이 많고 정책적으로도 잘 해야 되고 투자 상품으로도 관리를 잘 해야 된다.
<laughs> 그러니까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음.
이렇게 좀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는 집값에 민감할 수밖에 없으니까, 예, 정치적 상황이 어떻게 변하느냐에 따라서 집값이 또 오르락내리락 하지 않습니까?
네. 네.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예.
그래서 이제 정치적인 걸 또 너무 얘기하면 민감해질 것 같으니까 요거는 스킵을 하면서 <laughs> 우리가 이제 살아갈 때 한 가지 이제 강조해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고향을 생각하게 되잖아요.
네. <laughs>
어려울 때.
음.
그 다음에 이제 타지에 살면은 또 나이 들고 이제 좀 병들고 그러면은 고향 땅에 묻히고 싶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잖아요.
네.
근데 고향이라는 그 개념이 땅을 기본으로 깐 공간적 개념으로 보실 필요가 저는 있다고 봅니다.
예.
왜냐하면 공간이라는 곳에, 그러니까 땅을 비롯한 고향이라는 공간이라는 곳에는 건물의 디자인이 있고 스카이라인이 있고 공원 풍경이 있고 마을 풍경이 있고 도시 정치의 풍경이 다 녹아 들어간 개념이 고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어.
결국 이 모든 게 부동산의 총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음.
그래서 우리는 단순히 이제 부동산을 투자 상품, 뭐 경제 이렇게만 볼 것도 아니라 인간의 실존의 문제하고도 사실 관련이 돼 있고 전체 나라하고도 관련이 많다.
네. 자, 그럼 제일 중요한 질문 드립니다.
네.
아니, 왜 이렇게 요즘에 강남 집값이 다시 조금 떨어지나 싶었더니 다시 아주 급격하게 오르고 있어요.
네. 네.
왜 그러는 겁니까?
아주 이게 뭐 많은 요인이 있는데요.
예.
전체적으로 이제 몇 가지 요소를 좀 설명을 드리면요. 어, 누구나 이제 다 얘기를 하는 거지만 일단 주택 공급 부족 현상을 볼 수가 있고요. 여기다가 이제 자재값이 계속 오르고 있고 인건비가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음.
이렇게 되면 기본적으로 신규 아파트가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는데 최근에 신규 아파트 분양이라는 게 강남을 중심으로 많이 이루어졌어요. 그리고 재건축 재개발 이것도 강남을 중심으로 많이 이루어졌어요. 그런 요인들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금리가 최근에 하락 추세를 보이고 있고 여기에 따른 대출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자금력이 생기니까 당연히 내 집 마련에 나서게 되고 투자 수요도 조금씩 살아나고 있는 이런 구조가 됩니다.
예.
여기에다가 이제 가장 최근에 좀 이슈가 되고 있는 서울시에서 강남 일부 지역을 이제 토지거래 허가구역 그걸 해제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요. 예.
이게 불쏘시개가 이게 돼가지고 다른 지역보다 강남 지역이 월등히 올랐습니다.
토지거래 해제 발표하자마자 이렇게 된 걸 보면 일부 이걸 예상 못한 거죠, 정부도.
네. 이거는 이제 서울시 소관인데요.
예.
그래서 이게 또 정치 문제로 들어가요. 예.
서울시도 그러면 네.
그래서 이제 오세훈 시장을 이제 필두로 해가지고 이게 책임이 있니 없니? 왜 이거를 서둘러 이걸 풀었니? 다시 또 묶어야 되는 거 아니니?
그러니까요.
뭐 이렇게 주장을 하는 게 있고요.
음.
오세훈 시장도 뭐 최근 들어서는 아니 그렇게 가격이 계속 오르면 다시 묶을 수 있다. 이런, 예.
그러니까요. 또 이거 하자마자 또 바꾸겠다는 건 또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게 약간 정치 사회적인 문제와 연관이 되는데요. 이 부분은 또 민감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예.
그건 제가 기회 되면은 정치적인 거하고 조금, 어, 묶어가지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네.
하여튼 그 토지거래 허가구역 해제한 것도 이제 불쏘시개 역할이 되면서 가격이 오르는 현상을 지금 부채질하고 있다.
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중요한 게 똘똘한 한 채죠. 똘똘한 한 채. 많이들 이제 기사에서 보셨을 겁니다. 사람들이 전에는 이것저것 많이 부동산 투자를 했는데 지금은 똘똘한 한 채, 집 한 채에 집중해서 투자를 하겠다. 이런 현상이 강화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한국에서 가장 똘똘한 한 채가 어딘가 이렇게 생각하면 대부분 강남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강남 쪽에 서울 사람뿐만 아니라 지방에 있는 사람, 외국에 있는 뭐 교포, 뭐 외국인들까지 다 강남 쪽에 그 매수세가 몰리니까 강남을 중심으로 가격이 오르고 있다.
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걱정이 생기죠.
네.
아니, 강남 집값 오르고 있고 쉽게 잡히지 않을 것 같다. 그러면은 음, 지방은 현재 미분양 많다던데 서울 강북이나 또 지방은 또 어떻게 될까?
네.
여기도 오를까?
네.
뭐 이런 여러 가지 어, 궁금증이 생기거든요.
네. 네.
근데 오늘은 어쨌든 첫 시간이라 <laughs> 첫 시간이라 부동산에 대한 큰 테두리만 얘기했고, 그리고 자세한 거는 또 다음 주에 조사를 해서 저에게 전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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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자세하게 알기 쉽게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또 저희가 이렇게 예고를 해드리면 또 들으실 거예요.
네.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유은길 시티타임스 기자와 함께 아무튼 부동산 꾸몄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